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간 요셉은 정부의 왕실 근위대장 보디발의 집에서 일하게 됐습니다. 그의 성실함과 총명함이 인정되어 보디발 집안의 모든 일을 관리하는 청지기가 됐습니다. 미모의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에게 시선을 뺏기고 말았습니다. 집안에 두 사람만 있게 됐을 때 보디발의 아내는 유혹의 눈길을 보냈지만 요셉의 태도는 단호했습니다. 창세기 39장 9절입니다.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? 유혹의 순간에 요셉은 하나님을 기억했습니다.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시는 임재에 대한 믿음은 사단으로부터의 공격을 차단해 줍니다. 유혹에 대해 승리하지 못하면 유혹이 우리에 대해 승리합니다. 아니요라고 말해야 할 때 아니요라고 말하지 못하면 죄의 노예가 됩니다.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.